당신이 곧 보게 될 장소와 유물의 컬렉션은 먼 시대와 먼 곳에서 왔습니다. 우리는 여러분을 위해 전 세계의 매혹적인 역사, 시대의 고대 보물을 찾아냈습니다. 이들 모두에게는 공통점이 있습니다. 놀라운 발견이며 우리는 이를 여러분에게 보여주게 되어 기쁩니다. 시작하자. 번호 일. 빈드의 보물. 이것은 이천이십일 년 구월 덴마크에서 발견된 행운의 이야기입니다. 우리의 이야기는 아마추어 금속 탐지기가 들판에서 천년된 금 유물을 발견한 빈대, 빈대를 배경으로 합니다. 발견된 것의 대부분은 로마 제국의 금화이지만 메달과 포엽도 포함되어 있습니다. 이러한 장식 조각은 오늘날 우리가 액세서리라고 부르는 장식으로 옷에 꿰매어 사용되었습니다. 포엽 중 하나에는 The High One로 번역되는 Old Norse 문자가 새겨져 있어 원래 소유자가 지역 군주였음을 암시합니다. 이는 또한 북유럽의 가장 강력한 신인 오딘에 대한 언급일 수도 있습니다. 고고학자들은 이 황금 물체를 매장하는 이유가 다른 많은 고대 보물과 유사하다고 믿습니다. 즉, 안전하게 보관하려는 시도입니다. 오백삼십육 년 아이슬란드에서 대규모 화산 폭발이 발생하여 전 세계가 혼란에 빠졌습니다. 이 사건이 그들을 매장하기로 한 결정에 영향을 미쳤을 가능성이 있습니다. 두 번, 덴드라의 갑옷, 덴드라의 파노플라이, Dendra's Panoply는 독특한 이름을 지닌 독특한 유물이지만 아마도 덴드라의 갑옷, Dendra's Armor 이라고 부르는 것이 더 도움이 될 것입니다. 이 갑옷은 대부분의 고대 갑옷과 매우 다릅니다. 이는 삼천 년 전 미케네 시대의 전형적인 전신 갑옷의 완벽한 예입니다. 천구백육십 년 오월 그리스 아르골리스의 덴드라 마을 근처에서 발견되었기 때문에 그 이름을 따서 명명되었습니다. 그것을 발견한 스웨덴 고고학자는 이것이 방탄복에 사용된 망치로 두드린 황동의 가장 초기에 알려진 예라고 지적했습니다. 현대 전문가들은 슈트를 구성한 황동 패널이 약 삼천오백 년 전의 것이라고 동의하고 믿고 있습니다. 중요한 장기를 보호하는 데는 유용하지만 불편할 정도로 무거웠을 것입니다. 황동 자체는 무겁지만 패널을 함께 묶는 가죽 스트립이 슈트를 더욱 불편하게 만들었습니다. 이 갑옷을 입은 사람은 목부터 무릎까지 보호받겠지만 아마도 전장에서 이동하는 데 심각한 어려움을 겪었을 것입니다. 세 번, 발리클리골 동상. 다음 발견은 우르파의 사나이라고도 알려진 발리클리골 동상입니다.
발견된 장소의 이름을 따서 명명되었습니다. 투르키의 우르파 근처의 발리콜리골. 이 인간형 조각품은 일부 사람들에 의해 세계에서 인간을 자연적으로 표현한 가장 오래된 것으로 간주됩니다. 일부 전문가들은 더 나아가 이 조각상이 모든 유형의 조각상 중 가장 오래되었다고 주장합니다. 약 만 천 년 전에 사암을 깎아 만든 것으로 괴베클리 테페만큼 오래되었습니다. 우르파 남자는 천구백구십 년대 초 괴베클리 테페에서 멀지 않은 현장에서 공사 중 우연히 발견된 것으로 보아 같은 문화의 산물일 가능성이 있다. 흑요석으로 만든 깊고 검은 눈이 인상적인 작품으로 높이 일 점 팔공 미터가 넘는다. 목 주위의 부위 모양은 목걸이를 의미하는 것으로 생각되며 손이 성기 주위에 있다는 사실은 겸손의 표현으로 해석될 수 있습니다. 로언맨시 조각상과 달리 베스토니스의 금성은 둘 다 오어파만보다 오래되었으며 벤도어프의 금성과 브레센포아이의 금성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러나 이것들은 조각상이 아닌 인형이며 그다지 상세하지도 않습니다. 번호 사. 포틀랜드 유리와 카메오 유리. 고급 유리 예술의 한 형태인 카메오 유리는 고대 장인의 독창성을 보여주는 절묘한 증거입니다. 이 기술에는 복잡한 디자인을 만들기 위해 다양한 색상의 유리를 융합한 층을 에칭하고 조각하는 작업이 포함됩니다. 기원전 삼십 년경 로마 예술에 처음 등장했습니다. 가장 유명한 예는 현재 대형 박물관에 소장되어 있는 포틀랜드 꽃병입니다. 카메오 유리는 주로 기원전 삼십 년경 초기의 두 시기에 생산되었습니다. 서기 육십 년까지, 그리고 두 번째는 일 세기 말부터 콘스탄티누스 대제와 그의 아들들의 시대까지입니다. 그 이후 이 기술은 십칠 세기 유럽에서 재발견되고 십구 세기에 다시 완성될 때까지 수세기 동안 사라졌습니다. 아르누보 시대에는 에이밀 고르와 다음 더 낸시와 같은 예술가들이 고전적인 로마 양식에서 영감을 받은 방식 대신에 꽃무늬와 자연적인 디자인을 도입했습니다. 오늘날 카메오 유리는 계속해서 생산되어 이 예술 형식의 시대를 초월한 매력을 상기시켜줍니다. 우리가 이 기술을 수세기 동안 잃어버린다면 재발견되기를 기다리는 또 다른 잊혀진 지식이 있을 수 있을까요? 번호 고대 도시 피나라. 우리는 바바드 산 기슭에 건설된 정착지인 피나라, 피네러의 고대 유적지가 있는 투르키예, 터키로 향합니다. 이곳에 살았던 사람들은 절벽 표면을 깎아 만든 벌집 무덤에 죽은 사람을 묻었습니다.
이곳에 살았던 사람들에 대해서는 알려진 바가 거의 없습니다. 대부분의 정보는 이천사백 년 전에 살았던 리키아 역사가 메네크라테스의 글에서 나온 것입니다. 그에 따르면 피나라, 피네러는 크산토스, 젠소즈, 시가 위험할 정도로 과밀화되어 일부 주민들이 다른 곳으로 보내져야 했기 때문에 건설되었습니다. 일부 소식통에서는 알렉산더 대왕이 기원전 삼백삼십사 년에 피나라를 정복했다고 언급하지만 이 주장에는 논란의 여지가 있습니다. 피네러를 공격하는 것은 전략적으로 관련이 없고 멀리 떨어져 있고 접근하기 어려운 위치에 있었기 때문에 알레한드로에게는 시간 낭비였을 것입니다. 무덤 내부의 일부 비문은 리키아어로 되어 있지만 다른 것들은 그리스어로 되어 있어 알렉산더의 지도력 여부에 관계없이 그리스인들이 결국 이곳에 도착했음을 나타냅니다. 무덤 안과 주변의 바위에 새겨진 조각을 보면 남근 숭배가 있었던 것으로 추정되지만 이 역시 확인할 수는 없습니다. 번호 육. 살로메의 무덤. 다음은 잘 알려진 고고학 유적지에서 나온 흥미로운 발견입니다. 천구백팔십 년대의 한 남자가 우연히 예루살렘 근처의 텔라기스 국립공원에서 풍부하고 역사적으로 중요한 무덤을 발견했습니다. 이후 예수 그리스도의 탄생을 도왔다고 알려진 여인의 이름을 따서 살로메 무덤으로 명명되었습니다. 무덤과 이 성서 인물 사이에 검증 가능한 연관성은 없지만 이천이십이 년 십이월에 발굴 작업이 진행되어 여러 개의 순례자 등불을 포함한 작은 유물 컬렉션이 발견되었습니다. 이 램프의 존재는 그 장소가 수세기 동안 신성한 것으로 여겨졌음을 나타내기 때문에 중요합니다. 새로운 발굴을 통해 밝혀진 증거에 따르면 원래는 로마 시대의 유대인 묘지였으나 나중에 재사용된 것으로 보입니다. 살로메가 이곳에 묻힌 적은 거의 확실하지만 그녀를 기리는 숭배가 오 세기에 존재했던 것으로 알려져 있으며 이 장소는 그녀의 추종자들이 숭배하는 장소였을 수도 있습니다. 번호 칠. 빈덜랜더의 신발. 영국 노섬벌랜드, 노어섬버런드 근처 빈돌란다, 빈덜랜더의 고대 로마 요새 유적지는 최근 고고학자들에게 보물창고가 되어 왔습니다. 발굴은 계속되고 매주 새로운 발견이 이루어집니다. 최근 빈돌란다에서 발견된 가장 주목할 만한 유물 중 일부는 고대 로마 말굽의 일종인 샌들입니다. 네 개의 신발은 모두 밑창 패턴이 보일 정도로 잘 보존되어 있으며 말발에서 떨어지지 않도록 디테일이 추가되었습니다. 고고학자들은 그 연대를 일 세기로 추정할 수 있었습니다.
로마인들이 빈돌란다를 점령한 오백 년 동안 최대 아홉 개의 요새가 건설되었으며 각각의 새로운 군단은 이전 요새의 유적 위에 자체 요새를 세웠습니다. 이러한 중복으로 인해 빈덜랜더는 탐사 및 발굴이 복잡한 장소가 되었으며 이로 인해 해당 현장에 대한 조사가 연장되었습니다. 이 신발 컬렉션은 인간과 말 사이의 오랜 관계를 상기시켜주지만 현대의 말굽은 아마도 이러한 고대 물건보다 동물에게 훨씬 더 편안할 것입니다. 숫자 팔. 말리아의 펜던트. 고대 장인 정신의 또 다른 인상적인 예는 말리아 꿀벌이라고도 알려진 말리아 펜던트입니다. 이 아름다운 금 보석은 기원전 천팔백 년에서 천육백오십 년 사이에 제작되었습니다. 씨는 미노아 문명에서 유래되었습니다. 천구백삼십 년 크레타 섬 말리아 크리솔라코스의 무덤에서 발견되었습니다. 펜던트에는 벌이나 말벌로 추정되는 두 개의 동일한 곤충이 완벽하게 대칭적인 디자인으로 머리를 맞대고 결합되어 있는 모습이 나와 있습니다. 날개는 뒤쪽으로 뻗어 있고 가장자리에는 세 개의 장식용 원반이 매달려 있습니다. 곤충은 마치 먹는 것처럼 위에 작은 구체가 있는 중앙 원형 디스크를 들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이 펜던트는 크레타섬의 이라클리온 고고학 박물관에 전시되어 있으며 미노스 시대 보석 중 가장 상징적인 작품 중 하나로 간주됩니다. 우리는 아직 이 문명에 대해 거의 알지 못하지만 예술에 대한 숙달은 부인할 수 없습니다. 번호 구. 메스칼의 헬멧. 우리의 첫 번째 유물은 사천육백 년 전 우르 제일왕조의 전설적인 키쉬 왕과 관련된 놀라운 금 조각인 메스칼 전쟁 헬멧입니다. 그러나 여기에는 수수께끼가 있습니다. 그것이 수메르와 아카드의 강력한 통치자인 젊은 메스칼람두그, 메스케일렘더그 더 영거, 인지 아니면 그의 할아버지, 장로 메스칼람두그, 메스케일렘더그 더 엘더의 것인지 확실하지 않습니다. 이 헬멧은 천구백이십사 년 영국의 고고학자 레너드 울리, 레너드 울리, 가 다른 정교한 부장품과 함께 무덤 안에서 발견했습니다. 울리는 무덤의 거주자가 사망 당시 약 삼십 세였던 것으로 추정하여 그가 메스케일렘더그 더 영거였을 가능성이 있음을 시사합니다. 그러나 고대에는 그 나이대의 사람도 할아버지가 될 수 있었습니다. 흥미롭게도 이 투구 디자인은 다른 두 왕, 즉 키쉬의 통치자인 에안나툼, 이어네텀, 과 사르곤 대왕, 사어건 더 그레잇의 무덤에서만 발견되었습니다.
이는 투구가 군주를 위한 일종의 의례용 왕관이었다는 이론을 뒷받침합니다. 번호 십. 메샤의 비석. 모압석이라고도 알려진 이중 이름을 지닌 매혹적인 유물입니다. 이 기념물의 연대는 기원전 팔백사십 년경으로 추정되며 모압 왕 메사의 이야기를 가나안어로 기록한 비문이 들어있습니다. 그것은 마치 왕이 직접 말하는 것처럼 일 인칭으로 기록되었습니다. 본문에서 왕은 모압의 신 카모스가 어떻게 분노하여 자기 백성을 버리고 이스라엘 왕국이 그를 정복하도록 허용했는지 설명합니다. 그러나 신은 왕의 요청에 따라 돌아와서 메샤가 그의 백성을 다시 독립시킬 수 있도록 도와주었습니다. 비문에는 새로 복원된 땅에서 수행된 수많은 건설 프로젝트도 광범위하게 자세히 설명되어 있습니다. 이 비문에는 겸손이 별로 없지만 고대 군주의 기록에서는 겸손이 드물다. 이번 발견에서 가장 주목할 만한 점은 내용물뿐만 아니라 한 조각으로 발견되었다는 사실이다. 이것은 의심할 여지 없이 요르단에서 발견된 철기시대 비문 중 가장 큰 것입니다. 그것이 발견되었을 때 그것은 모압 언어가 존재했다는 최초의 물리적 증거가 되었습니다. 게다가 이스라엘에 대한 메사의 승리에 대한 묘사는 구약의 한 장인 열왕기하 세 장의 한 구절을 확증하는 것 같습니다. 번호 십일. 고틴 코드. 이번 발견은 물리적인 형태로 존재하는 개념이지만 유물이라기보다는 개념에 가깝다. 이것은 때때로 위대한 코드라고도 불리는 고어틴 코드입니다. 이 법전은 고대 그리스 도시 국가 고르틴, 현재 크레타 섬의 민법의 기초였습니다. 우리가 알고 있는 모든 암호는 한때 고대 도시의 아고라였던 벽에 새겨진 남아있는 구절에서 나온 것입니다. 불완전한 상태임에도 불구하고 이 비문은 오에노안다의 디오게네스의 비문을 제외하면 현존하는 고대 그리스 비문 중 가장 길다. 전문가들은 비문이 형식으로 보아 한 사람이 새긴 것으로 추정하고 있으며 그 나이는 약 이천오백 년 전입니다. 이 법에서 다루는 주제에는 소송 제기 절차, 피고인 보호, 간음 및 성범죄에 대한 처벌, 상속법 등이 포함됩니다. 비문에 포함된 대부분의 범죄는 벌금형에 처해졌는데 이는 사실상 고틴의 가장 부유한 주민들에게는 이 법이 적용될 수 없다는 것을 의미했습니다. 흥미롭게도 간음한 여성에 대한 정의된 처벌이 없기 때문에 남성만이 간통으로 처벌받은 것으로 보입니다. 번호 십이. 수사의 도시. 이제 우리는 육천 년의 역사를 지닌 고대 도시 수사, 수서, 가 있는 이란으로 여행합니다.
아크로폴리스, 왕의 도시, 파다나로 알려진 세 개의 언덕에 위치한 수사는 대제국의 흥망성쇠를 목격했습니다. 원래 기원전 사천이백 년경의 마을이었던 수사는 엘람 왕국과 아케메네스 페르시아 제국의 수도가 되었습니다. 그들의 운명은 느부갓네살 이 세와 아슈르바니팔이 자행한 것과 같은 군사적 승리와 약탈로 특징지어졌습니다. 도시는 다리우스 일 세와 아르타크세르크세스 이 세가 웅장한 궁전을 건설하면서 정점에 이르렀지만 알렉산더 대왕을 정복하고 셀레우코스 일 세의 통치로 옮겨간 이후 도시의 쇠퇴가 시작되었습니다. 파르티아 시대와 사산 왕조 시대의 수사는 주거지역의 성장과 신흥 기독교 공동체와 함께 어느 정도 회복을 경험했습니다. 그러나 칠 세기 아랍의 정복은 이슬람의 도래와 함께 중요한 문화적 변화를 가져왔습니다. 오늘날 수사의 유적은 고대 유적 그 이상입니다. 그들은 수천 년에 걸친 인류 문명의 설물과 흐름을 목격합니다. 번호 십삼. 그리스어 크로스워드. 오늘날 수백만 명의 사람들이 십자말 풀이를 즐기지만 이 활동의 역사가 수천 년 전으로 거슬러 올라간다는 사실을 아는 사람은 거의 없습니다. 터키의 현대 도시 이즈미르의 경계 내에 있는 고대 도시 이즈미르의 폐허에는 이천오백 년 된 대성당의 벽에 새겨진 십자말 풀이가 있습니다. 이 크로스워드 퍼즐은 대성당이 건축된 지 약 오백 년 후에 쓰여진 것으로 보이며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위에서 아래로 읽을 수 있는 그리스어 단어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기술적으로는 크로스워드 퍼즐이라기보다는 아크로스틱이라고 부르는 것이 더 정확하겠지만 본질은 같습니다. 이 십자말 풀이의 의미를 풀기는 복잡합니다. 여기에는 사람의 이름과 무작위로 보이는 그리스어 단어가 포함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어떤 사람들은 그것이 초기 그리스도인들이 사용했던 비밀 의사소통 도구였을 수도 있다고 믿습니다. 이천 년 전에는 단어가 게시물 뒤에 숨겨져 눈에 잘 띄지 않았을 것입니다. 한편 크로스워드 퍼즐은 현대의 퍼즐처럼 오락의 한 형태로 탄생했을 가능성도 있습니다. 번호 십사. 콘월에서 화장 발견. 다음 발견은 우리를 영국 콘월, 코어놀로 데려갑니다. 청동기 시대의 토기입니다. 이 유물은 인상적일 정도로 오래되었지만 이 시대의 점토 항아리 발견이 영국에서 상대적으로 흔하기 때문에 일반적으로 그렇게 흥미롭지는 않습니다. 이것이 다른 점은 비어있지 않다는 것입니다. 사천 년 된 선박에는 인간의 유해가 들어있는 것으로 추정됩니다.
전문가들의 말이 맞다면 이것은 인간의 화장과 매장이 온전한 모습을 하고 있는 셈이다. 이 냄비는 루, 루이, 근처의 핸더스베로, 핸더즈베로 라는 유적지에서 부싯돌 도구와 기타 도자기를 포함한 다른 청동기 시대 유물 그룹과 함께 발견되었습니다. 그 둔덕은 농부의 밭 한가운데에 있었기 때문에 발견을 담당한 고고학자들은 그곳에 묻혀있던 수년 동안 쟁기에 의해 한 번도 손상되지 않은 행운에 감사했습니다. 우리는 청동기 시대에 콘월의 이 지역에 살았던 사람들이 왜 자신의 백성을 무덤에 묻었는지 전혀 모르고 결코 알지 못할 수도 있습니다. 영국의 이 지역의 토양은 산성이므로 이 시대의 많은 매장지, 유물 및 기타 유물은 고고학자들이 발견하기 오래전에 파괴되었습니다. 번호 십오. 미라화된 손의 발견. 우리의 다음 발견은 약간 섬뜩하지만 똑같이 매력적입니다. 이천십팔 년 헝가리 남부 니아르 로링의 한 공동묘지에서 발견된 미라화된 어린아이의 손이다. 아이의 나머지 신체는 뼈만 남았으나 손과 팔뚝, 등 윗부분은 미라로 되어 있었다. 과학자 야노스 벨러스는 이상한 현상을 연구한 후 놀라운 결론에 도달했습니다. 소년의 손에 있는 작은 구리 동전이 부분적인 미라화의 원인이라는 것입니다. 구리는 항균 특성을 갖고 있는 것으로 오랫동안 알려져 왔지만 이 정도 규모의 구리는 발견된 적이 없습니다. 동시에 발라스는 묘지가 버려진 지 오랜 후에 아기가 묻혀 있다는 사실을 발견했습니다. 그곳의 시신은 대부분 십일에서 십육 세기에 묻혀 있었는데 이 아기는 불과 백오십 년 전에 세상을 떠났습니다. 벨러스는 근처에 살던 하층 가정의 사산아였다는 것이 가장 그럴듯한 설명이라고 믿습니다. 그들은 아들의 시신을 천으로 싸서 버려진 묘지에 묻은 뒤 그의 손에 동전을 쥐어 세례 요한에게 세례를 주었다. 이는 유럽의 다른 곳에서는 관찰되었지만 헝가리에서는 한 번도 관찰된 적이 없는 고대 전통에 따른 것이다.